MLS 무대가 숨을 죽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손흥민의 선발 데뷔전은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라 하나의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미국과 한국 언론이 동시에 주목한 이번 무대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이름값을 뛰어넘는 새로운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흐름이 달랐습니다. 그의 첫 터치에서부터 느껴지는 침착함과 경기 전체를 조율하는 영리한 움직임은 관중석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상대 수비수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들을 보면서 손흥민이 왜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는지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특히 경기 막판 장면은 여운이 깊게 남습니다. 누구나 슈팅을 예상했던 그 순간 손흥민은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광보다 팀의 승리를 택했고 완벽한 타이밍에 동료에게 패스를 내주었습니다. 그 한순간은 단순한 어시스트가 아니라 MLS라는 리그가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신호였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그 장면을 본 뒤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화려함이 지배하는 무대에서 겸손과 팀 중심의 사고방식을 보여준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경기 직후 미국의 SNS는 손흥민의 패스 장면으로 폭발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세계적인 스타가 이런 이타적인 결정을 내리다니 믿을 수 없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설가들 역시 그의 겸손함과 판단력을 높이 평가하며 이러한 태도가야말로 손흥민이 MLS 무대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저 역시 동의합니다. MLS는 지금까지 개인의 스타성에 집중하는 리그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손흥민은 그와 정반대의 길을 걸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4-3-3 전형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출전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단순히 골을 노리는 공격수로 뛸 것이라 생각했지만 실제 경기에서 그는 팀 전체의 공격 리듬을 살려내는 축으로 기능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끊임없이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의 수비를 흔들었고 그 과정에서 동료들은 예상치 못한 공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눈앞의 득점만 바라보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의 판을 바꾸는 전술적 리더였습니다. 가장 극적인 장면은 역시 경기 종료 직전이었습니다. 중앙을 돌파하던 순간 두 명의 수비수가 몰려들었고 골키퍼도 이미 대비를 마친 상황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공격수라면 직접 슈팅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공을 잠시 멈추며 주변을 스캔했고 완벽한 순간을 포착해 동료 네리에에게 패스를 내줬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골은 라프의 두 번째 득점으로 연결되었고 경기는 사실상 끝났습니다. 이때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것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를 넘어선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개인의 기록이나 명예보다 팀 전체의 성공을 앞세웠습니다. 미국 팬들이 열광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한 팬은 슈퍼스타가 이런 선택을 하다니 존경할 수밖에 없다고 했고, 또 다른 팬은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MLS의 새로운 가치를 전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저 역시 이 의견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니라 팀 전체를 바꾸는 존재입니다. 경기가 끝난 뒤에도 손흥민의 존재감은 계속 빛났습니다. 그는 골을 기록하지 않았음에도 가장 큰 주목을 받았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당연히 그를 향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환하게 웃으며 동료 네리에를 안아주고 이어서 다른 동료들에게 다가가 격려의 제스처를 보냈습니다. 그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자 팬들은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장면은 단순히 형식적인 행동이 아니라 손흥민의 진심 어린 리더십을 보여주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는 어린 선수 오르다스를 따로 불러 칭찬하는 장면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경기 중 빌드업을 끊어내고 반격을 시작한 숨은 주역이었지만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손흥민만큼은 그 공헌을 알아보고 가장 먼저 칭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축구 실력 이상의 문제였습니다. 팀 내에서 빛나지 않는 선수까지 존중하고 격려하는 그의 태도는 그가 왜 어디서든 리더로 평가받는지를 설명해줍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손흥민이 직접 슈팅을 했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당시 상황에서 패스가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에 수비가 두 명이나 있었고 네리에가 완전히 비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분석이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의 선택은 단순한 어시스트가 아니라 냉정함과 최적의 판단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경기는 FC의 2대0 승리로 마무리되었고 팀은 웨스턴 컨퍼런스 5위로 도약하며 선두권 추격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모든 동료, 코칭 스태프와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저는 한국 축구가 배출한 최고 선수의 품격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번 데뷔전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가진 전술적 영향력, 정신적 리더십, 그리고 인간적인 따뜻함이 동시에 증명된 무대였습니다. 경기 데이터 역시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그는 경기 내내 가장 많은 전방 압박 성공 횟수를 기록했고, 열지도 분석에서는 중앙과 측면을 가리지 않고 경기장의 절반 이상을 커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 전체의 밸런스를 맞추는 중심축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 경기를 지켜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가졌습니다. MLS는 손흥민으로 인해 분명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가 단순히 득점과 기록으로만 평가받는 선수가 아니라 팀을 하나로 묶고 리그 전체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상징적 존재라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선발 데뷔전은 단순한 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술적 혁신, 팀 내 화합, 문화적 감동이 어우러진 하나의 서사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팀을 뛰어넘어 리그 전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 해설자들은 이를 두고 손흥민은 스타 플레이어이면서 동시에 형이자 리더다. 한국식 리더십이 MLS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오늘은 특별한 날이지만 시작일 뿐이다. 팀을 위해 더 많이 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각오를 넘어 MLS를 새로운 도전의 무대로 삼겠다는 메시지로 해석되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단순히 커리어의 마지막 무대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성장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결국 이날 경기는 FC의 승리로 끝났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남겼습니다. 손흥민은 골과 도움을 기록하는 선수에 머무르지 않고 동료와 팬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데뷔전은 단순한 시작이 아닌 MLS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